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신정체육시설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이 맨발로 황토길을 걷는 것이 굉장히 유행이라고 하는데 우리 강화군에도 맨발 황토길이 생겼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건강 챙기러 가보실까요? 강화군 선원면 신정체육시설에 위치한 맨발 걷기 황토길. 맨발 걷기 초보인 저도 황토길 위에 첫 발을 내디딜 때 마음이 살짝 설렜는데요. 먼저 신발 보관대에 신발을 내려놓고 양손 가볍게 맨발로 황토길을 걸어봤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맨질맨질한 촉감. 발바닥을 자극해서 피로와 스트레스가 확 풀리더라고요. 천천히 걷다 보니 오 분 정도가 소요됐네요.
강화군이 신정리 체육시설에 맨발 황토길을 조성 완료하였습니다. 아, 여기에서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관계없이 전천후로 어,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 강화군민 여러분, 맨발 황토길에서 어, 건강도 챙기시고 힐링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총 길이 삼백오십육 미터, 폭 이 미터로 무엇보다 날씨와 계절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이용하실 수 있도록 조성됐는데요. 맨발 걷기 황토길은 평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아홉 시까지, 주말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매주 월요일과 공휴일은 시설 정비를 위해 휴장합니다. 아참, 황토길은 방문하시는 누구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지만 흡연, 음주는 절대 금지고요. 발에 상처가 있을 시에는 출입이 금지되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토길을 걷다 보면 동글동글한 황토볼과 질퍽질퍽한 진흙, 보들보들한 모래존까지 총 세 개의 테마존도 즐겨볼 수 있습니다. 황토길 끝에 다다르면 발에 묻은 황토를 깨끗이 씻어낼 수 있는 세족시설도 마련돼 있으니 꼭 이용해보세요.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